네, 요렇게 어, 이 형태에서는 어떤 형태냐면요. 현이 있는데 현이 있어요. 이렇게 앞에서 본 것 같이 이렇게 원도 있어. 현도 있고 원도 있어. 그런데 여기 뭐를 지나는? 중심을 지나는 이렇게 각도 하나를 뽑아놓고 얘를 포함한 이런 거, 이런 얘기하려고 그래. 이렇게. 그럼 여기에 빨리 선 하나 그려볼게. 이렇게. 그럼 또 뭐가 성립한다고? 여기 각과 이 빨간 거의 각과 뭐 어떤 각이? 여기 빨간 거의 각이 서로 같더랍니다 라고 찾을 수 있잖아. 요쪽에서 찾을 수 있고 또 요쪽에서 보지 않고 이쪽에서 본다면 이쪽으로 볼 수도 있잖아. 요쪽. 이게 파란 거야. 파란 점이야. 그럼 요쪽이 파랑이 점일 수도 있지. 물론 여기는 뭐고? 직각이겠네. 아, 그래서 여기, 여기 안에 내부 얘기가 빨강이 파랑이 직각 합쳐서 평각을 이루는 그런 형태야. 그래서 이런, 이 그림같이 중심을 지나면서 나오는 삼각형이 이렇게 내접하는 형태의 뭐가 나오면 첫 번째 시도는 뭐야? 그렇지, 삼각형을 그리는 거야. 삼각형을 그려서 삼각형 그린 거에서 그 내부 안에서 뭔가 찾아지면 돼. 삼각형이 그려진 거에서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삼각형이 그려진 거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한번 봅시다. 여기 문제에서 봤더니 얘가 육십이 도래. 그럼 뭔 시도를 해? 빨리 이런 시도하라고. 이렇게 하나 빨간 걸 넣을까요? 이런 시도를 하나 했다고. 여기는 뭐라고? 직각이라고. 그럼 여기가 뭐라고? 육십이 도라고. 여기가 육십이 도니까 여기는 몇 도라고? 이십팔 도라고. 삼각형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. 그럼 여기가 뭐라고? 여기도 이십팔 도라고. 쭉쭉쭉쭉 도미노가 넘어가듯이 쭉쭉쭉쭉 넘어갔잖아요. 그럼 이제 뭐라고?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 안에 거 갖고 따지면 되잖아. 뭐? 두 내각의 합은 x 더하기 이십팔은 두 외각, 내각의 합은 외각의 합과 같더라. 이렇게요. x는 육십이에서 이십팔을 빼니까 삼십사 도입니다. 라고 해서 삼십사 고르면 되네. 뭐 어렵지 않네요, 선생님. 선생님 보니까 뭐 툭툭툭툭 가니까 뭐 해결되네요. 그렇지. 이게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툭툭툭툭 정리했는데, 아, 이거 정리, 이거 정리, 이렇게 정리되네 라고 한다면 그럼 이쪽 원주각 활용도 주워 먹는 거라고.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? 이 빨간 선이었어. 빨간 선. 삼각형을 하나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.